네, 안녕하십니까. 백두산티비 팔입니다. 네, 많이 좀 구독, 좋아요, 공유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나라 경기도 수원에서 지난 십이월 사일 계엄령 선포로 당시에 수원시 선거연수원에서 체포되었던 중국 간첩 구십구 명의 신병 처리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기사는 스카이데일리의 특종인데요. 아, 뭐 대단한 특종입니다. 그 내용을 간단히 오늘 내용, 나온 내용을 간단히 정리해서 보고, 어, 그 중에서 신병 처리 관련한 앞으로의 전망, 방안, 한계 등에 대해서 같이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지금 체포된 중국 간첩 구십구 명은 이 오키나와 기지, 평택에서 수원에서, 아, 제가 지난번 영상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현재 오키나와 기지에서 나하시로, 인근 나하시로 이송돼서 미국의 군의 비밀관리시설에 구금되어 있다. 이렇게 지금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구십구 명 중에서 일부는 이미 미 본토로 신병이 후송됐다고 합니다. 자, 남아있는 사람과 미국 본토로 간 사람은 어떻게 구분이 되었느냐 보면은, 이 기사를 보면은 미국 본토로 후송된 사람은 미국 선거에, 미국 선거의 부정에 개입했던 중국 간첩입니다. 그 인원이 구십구 명 중에서 얼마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상당한 인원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데 그 미국 대선에 혹은 뭐 중간 선거에 대-, 에, 부정에, 선거 부정에 가입한 사람이 방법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는 이 설명은 없습니다. 다만 원격으로 해커로서 원격으로 디지털 조작을 한 것 아닌가, 이런 추측을 할 뿐입니다. 자, 그러면은 미국 본토로 간 사람은 중에서 또 미국 선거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 선거에도 가-, 개입해서 부정을 저지를 수도 있, 그런 사람도 있겠죠. 어, 그렇게 추측이 됩니다만은 일단 그 중복되는 것은 그것에 대해서는 얘기를 하지 말고 남아있는 사람은 남아있는 사람은 의 혐의에 대해서 정리를 해봅니다. 남아있는 사람들은 첫째는 이들은 붙잡혔을 당시에 뭡니까? 중국 콩고죠. 콩고. 콩고에서 자, 콩고가 아니라 가나죠. 가나. 당시 가나에서 열렸 실시되었던 대선에 개입한 사람들로 보입니다. 남아있는 미국의 본토로 간 사람 빼고 이 가, 오키나와 기지 인근 나하시에 있는 사람은 가나시에, 아니, 가나의 대선에 개입했던 사람입니다. 자, 두 번째는 이들 중에는 한국의 부정선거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사 년 부정선거에 개입한 사람도 개입한 혐의도를 갖고 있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 기사는 말하지 않고 있습니다만은 틀림없이 있을 것입니다. 자, 이거와 곁들여서 여기 미국, 미국의 비밀관리시설에 구금되어 있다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저는 이거에 앞서서 지난 십오 일인가요? 십육 일쯤에, 일주일 전쯤에 미 해병 소속의, 미 해병 소속의 프리즌 쉽, 감옥선에 구금되어 있다라는 소식을 전해드린 바가 있습니다. 아마 미, 비밀관리시설이라서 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어, 그래서 이 감옥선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이렇게 보입니다. 자, 오늘의 이야기 줄거리는 이 현행법으로 이들 중국 간첩단들을, 간첩들을 처벌할 수 없다 이런 얘기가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중국의 국제적인 선거 부정에 가담한 사람에 대한 처벌은 를 위한 법적 제도는 어떻게 되어 있는가라는 걸 한번 같이 연구해 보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현행법으로는 처벌 못한다 이런 구절이 들어있는데요. 이걸 보, 보, 보고서 지난해 십이월 십이일 윤통이 계엄을 실시하고 국회의 해제 결의를 해제하고 난 후에 십이월 십이일 날 담화를 발표한 내용 중에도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 내용을 한번 검토해 보면서 그때 윤통이 말한 내용이 말한 내용과 지금 이 나하에 있는 중국 해커들, 중국 간첩들의 신병 처리와 연결, 연관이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당시에 윤통의 담화입니다. 자, 윤통의 담화가 이렇습니다. 예, 국회의 독재, 야당의 독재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예산 독재, 예, 관리들에 대한 인사 탄핵 독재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이것은 국정마비다. 국가 위기 상황이 아니면 이것이 무엇이겠느냐. 이것뿐만이 아니다. 지금 거대 야당은 국가, 국가 안보와 사회 안전까지 위협하고 있다. 지금 국내에 중국인들이 돌아와서 간첩 활동을 하고 있다. 지난 유월 중국인 세 명이 드론을 띄워서 북한에 정박 중이던 미국 항공모함을 촬영하다 적발되었다. 이들은 스마트폰과 노트북에 최소 이 년 이상의 한국 군사시설들을 촬영한 사진이 있었다. 그리고 지난달에는, 지난 십일월이죠. 사십 대 중국인이 드론으로 국정원을 촬영하다 붙잡혔다. 이들은 중국에서 입장, 입국하자마자 국, 곧장 국정원으로 가서 이 같은 일을 벌였다. 그런데 현행 법률로는 외국인의 간첩 행위를 처벌할 길이 없다. 외국인의 간첩 행위를 간첩죄로 처벌할 길이 없다. 이런 상황을 막기 위해서 형법에 간첩죄 조항을 수정하려 했지만 거대 야당이 완강히 막고 있어서 이루어지지 못했다. 라는 담화문이 있습니다. 여기에 중국 해커들의 체포에 관한 얘기는 없습니다만은 중국 간첩이 현행법으로 처벌할 수 없다라는 얘기가 있고, 이번에 수원에서 붙잡힌 중국 간첩도 현행법으로는 국제, 국내에서 처벌하기가 어렵다라는 내용이 있어서 상호 연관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외국인의 간첩죄를 처벌하기 위한 형법은 어떻게 되어 있나를 알아보게 되는 겁니다. 아마 윤통도 선거연수원에서 중국 간첩이 잡혔다는 걸 알고 있었을 겁니다. 저는 이, 사, 이 기사를 사실로 받아들입니다. 그걸 전제하고 난 뒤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나 아직 그것을 밝힐 단계가 아니다 싶어서 당시의 담화에는 들어가지 않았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의 형법은 어떻게 되어 있느냐? 지금 형법은 외국인의 간첩을, 간첩죄를 처벌할 수가 없다, 이렇게 되, 말씀드렸는데요. 지금 형법은 간첩죄의 구성 요건을 적국을 위하여 간첩하는 하는 행위로 규정해 있습니다. 적국입니다. 적국. 적국이라 하면 여기서 뭘 뜻합니까?
북한을 뜻하겠죠. 네? 이 범주에 중국 공산당도 들어가긴 하, 들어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그래 딱 부러지게 중국을 적국으로 규정하기에는 네, 우리한테 상당한 상대적 어려움이 있다라고 하는 그런 고충이 있는 것 같아요. 중국을 형법으로 적국으로 규정해서 간첩 행위를 처벌하기에는 말이죠. 따라서 이 조항으로 중국 간첩들을 간첩죄로 처형하려니까 상당한 외교적 혹은 상호적 현지에 있는 우리 활동가들에 대한 어떤 리스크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위스, 위험을 떠안 수가 없어서 네. 예, 뭡니까 형법의 개정의 필요성이 쭉 제기되어 왔는데요. 그래서 개정안이 법사위원회에서 소위까지 통과를 했습니다. 소위까지. 그때의 개정안을 보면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적국, 외국 또는 이에 준하는 단체를 위하여 지령, 사주, 그 밖의 의사 연락하에 국가기밀을 탐지, 수집, 누설, 전달, 중개하는 행위다 라고 이거는 간첩죄로 처벌할 수 있다라고 수정이 되었습니다. 법제사법위원회 제일 소위에서요. 그런데 이 통과한 날이 십이월 이일입니다. 이일. 십이월 이일이에요. 보십시오. 십이월 이일. 아, 의결된 게 이게 십일월 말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이 개정을 반대하는 좌파 시민단체들이 등장하는 겁니다. 그 좌파 시민단체가, 시민단체라고 써도 없죠. 좌파 단체인데 대표적인 게 국정원 감시 네트워크입니다. 이들은 이렇게 형법을 개정하게 되면은 국정원의 간첩 혐의 조사 대상이 확대된다 라는 우려를 하면서 이 개정안에 반대하는 겁니다. 아니, 속마음은 외국에서 중국에서 국내로 들어와서 간첩행위하는 사람들을 국정원이 잡는 게 못마땅한 거죠. 그러니까 이들의 조국은 우리나라다 라고 딱 부러지게 얘기할 수 없는 거죠. 이념적 연대, 중국 공산당을 항상 생각하는 그런 자세가 보이는 겁니다. 음? 국정원의 폭넓은 개입만 반대하면 선이다. 이런 네, 나라의 안위를 생각지 않는 아주 위선적인 네, 그런 모습이 드러나는 겁니다. 그런데 이 감시 네트워크 국감넷에는 일곱 개 단체가 여기에 합세하고 있습니다. 민변 회장 윤봉남, 이 사람입니다. 이 보십시오. 내란죄 윤석열 탄핵이다 라는 집회에서 이재명과 함께 한 줄에 같이 서 있습니다. 예. 민주주의 법학연구회 회장은 문병혁 강원대 교수입니다. 이 사람은 이게 저, 이거는 한남동역 앞에서 당시의 윤통의 체포를 촉구하는 시위에서 이렇게 성명을 읽는 모습입니다. 진보 네트워크 센터, 참여연대, 예. 천주교 인권위원회 안 빠지죠. 투명사회를 위한 정보공개센터, 진보연대, 한국진보연대 이겁니다. 이들이 네트워크를 구성해서 국정원 감시호트, 국감넷이라는 네트워크를 구성해서 형법 개정을 반대한 겁니다. 그러나 야당도 반대를 하기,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네, 뭡니까 전위단체를 내세워서 구실을 만드는 거죠. 네? 이 중에 한국진보연대는 네, 시월 삼십일 날 작년 네, 경찰로부터 압수수색을 당했습니다. 사무실이. 국보법 위반입니다. 자, 만일 이들이 국감넷이 이 좌파, 좌빨 단체들이 반대하지 않았더라면, 그래서 형법이 개정되었더라면, 그래서 외국인들, 예, 간첩행위가 처벌될 수 있는 그런 법적 토대가 마련됐다면은 계엄까지 할 필요는 없었겠죠. 그러면 아마 윤 정권은 계엄을 하지 않았을 겁니다. 않았을 가능성이 있죠. 예. 그렇다면은 이번 계엄이 선포에는 외국인의 간첩행위의 처벌을 위한 형법 개정안을 막은 이 좌파들의, 좌파 단체들의 책임도 큰 겁니다. 국가의 안위를 생각하지 않고 자신들의 이념적 경계만 확보하면 모든 것이 선인, 그런 단체의 발호가 없었다면 계엄은 필요 없는 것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나라가 외국인들의 간첩 행위로 그 입지가, 그 발끝이 무너지는데 계엄령을 선포하는 게 다른 방법이 없는 상황에서 잘못된 것입니까? 중국 간첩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우리나라 선거를 부-, 개입해서 부정을 저지르고, 미국 선거에 개입해서 부정을 저지르고, 세계 곳곳에 제삼 세계 국가의 선거에 개입해서 우리나라에서 부정을 저지른다면, 저지르고 있는데 그걸 잡지 말고 놔두어야 합니까? 자, 큰일이 났습니다. 네. 지금 우리나라는 중국 공산당 세계적 거악이 세계 곳곳의 민주주의가 취약한 곳에서 부정선거를 저지르기 위한 전이기지가 돼버렸습니다. 왜? 외국인들의 중국의 국내 간첩 행위를 처벌할 수 없기 때문에 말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우리는 자유민주주의를 파괴하는 그런 기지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기가 찰 노릇입니다. 우리의 위상, 우리의 가치, 우리의 이념, 우리의 헌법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국내에서 일어나는 국내 부정선거, 진상규명과 동시에 우리의 시설과 장비를 사용한 원격, 해외 부정선거 개입에 대해서도 단호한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나라가 사는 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루속히 국내에서 암약하는 외국 간첩들을 처벌하는, 처벌할 수 있는 형법 개정안은 조속히, 조속히 국회 통과돼서 성립되어야 합니다. 발효되어야 합니다. 안타깝습니다. 좌빨들의 책동으로 결국은 계엄까지 선포했다가 되치기 당하고 있는 작금의 현실, 비극적이라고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 나라가 정말 낭떠러지 끝에 서 있습니다. 자, 지금 두 가지 카드가 있다는 것 아닙니까? 첫 번째 카드는 이 선거연수원에서 붙잡힌 이 중국 간첩에 대한 공식적인 발표가 첫째 카드입니다. 두 번째 카드는 선거연수원, 아니 선관위에서 확보한 선거 데이터에 대한 포렌식 검사 결과입니다. 이 두 가지가 발표돼서 우리나라의 자유와 진짜 민주주의와 공화국의 위상이, 자유민주주의 공화국의 위상이 확고히 재정립되기를 간곡하게 희망합니다. 애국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분노와 투쟁을 촉구하는 바입니다. 두 가지 카드 기대하고 있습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인 선거연수원에서 체포된 중국 간첩의, 간첩이 국내에서 사법 처리될 수 있나? 라는 문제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많이 구독, 좋아요, 공유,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 백두산티비 팔 구성재입니다. 감사합니다.